시편 백삼십이 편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라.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새벽 성가대 찬양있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개가 살면 그 집이 얼마나 좋으냐 얼마나 나쁘냐에 관계없이 개집입니다. 고양이가 그 집에 살고 있으면 그 집은 누구의 집이에요? 고양이의 집입니다. 사람이 살고 있으면 사람이 살고 있는 사람의 집이죠. 왕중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면 하나님의 집, 궁전이 되어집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궁전에 대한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라. 시온산, 뭐 대단한 산이 아닙니다. 뭐 대단한 산이라고 한다면요, 그러면 뭐 에베레스트도 있을 것이고 대단한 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시온산은 그렇게 에베레스트처럼 그렇게 높은 산도 아니고, 또 제가 아직 금강산은 못 가봤지만 금강산처럼 너무나도 아름다운 산도 아닙니다. 그저 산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온산에 거주하시기로 결정하셨어요. 그래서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고 그 전에는 이제 여호와의 법궤가 그곳으로 옮겨지고 그 다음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드림을 통하여 하나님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만나는 귀한 바로 하나님의 거처가 되어졌습니다. 우리들 바로 우리들의 삶에 우리 하나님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거처가 되셨어요. 시편 백삼십이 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우리가 때때로 봉독해야 될 말씀이에요. 때때로 고백해야 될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라. 이를 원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기로 결정하시고 그 뜻을 정하시고 우리의 삶에 또한 찾아오신 하나님을 우리는 영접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영원히 쉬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거주하시는 그 은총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체험하는 것이죠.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이것은 송신의 문중 아, 산이었고 이 여기에 묘들이 많았어요. 송신의 묘들이 많았던 곳입니다. 근데 이곳이 변하여 이렇게 우리가 늘 예배드리는 예배당이 되어졌어요. 예배의 처소가 되어졌어요. 신비한 거 아니겠어요? 우리들, 우리들 신앙의 공동체 교회가 되어졌는데요. 다 삶의 여정이 달랐습니다. 다 삶의 여정이 달랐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고 이렇게 신앙의 공동체가 되어졌어요. 우리 가운데 우리 하나님 거하시죠? 정말 신비한 일이에요. 우리가 친척들은 일 년에 몇, 몇 번 만나세요? 친척 중에 결혼식이 있다 그러면 한번 만나죠. 일 년에 내 사촌임에도 불구하고 사촌이 무지무지하게 가까운 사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일 년에 몇 번도 못 만나실 거예요. 우리는요, 사촌도 아니고 팔촌도 아니고 삼십촌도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혈족으로 생각할 때는 <laughs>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새벽마다 만나요. 새벽마다 만나요. 새벽부터 만나요, 우리는. 그리고 오늘 화요일 열 시 되면 또 만날 거예요. 예. 일주일이면 우리는 열 번씩 또 만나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지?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라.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 하는 정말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이런 우리의 사이가 되었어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 안에 우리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우리는 영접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주하시는, 바로 하나님이 거주하시는 하나님의 궁전이 되어졌죠.
이 세상이 뭐라고 말해도 우리는 바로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궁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궁전임으로 하나님께서 책임지지 않으시겠어요? 하나님의 궁전임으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이 교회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것이죠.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라. 얼마나 정말 소중한 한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주하십니다. 내 안에서 쉬고 계십니다. 내 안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순전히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귀한 은총을 찬양하시고 내 안에 바로 주 우리 주님께서 거주하신다는 이 귀한 사실로 인하여 감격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길 축복드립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예루살렘에 빈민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루살렘에 잘 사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중산층도 있었을 것이고 빈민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십오 절은요. 내가 이 성에, 물론 예루살렘 성이죠. 하나님께서 거처를 삼으신 그 예루살렘 성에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그 다음에 참 은혜가 되는 말씀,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우리가 때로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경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위기를 봉착하기도 됩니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그 다음에 말씀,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정말 은혜가 되는 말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잘 곱씹어 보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 말씀이에요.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가장 연약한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잖아요. 우리의 삶에 가장 힘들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공급자가 되어 주심을 체험케 하리라. 그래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말씀하셨어요. 우리 성도님들 이 말씀 믿으시죠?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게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시죠. 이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빈민은 가장 약한 사람 중에 한 사람 아니겠어요? 관심을 받을 필요가 별로 없다라고 여겨지는 사람 중에 한 사람 아니겠어요? 근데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신대요. 그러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삶에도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세밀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은총이 어떤 것인지를 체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보세요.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의 은총이 정말 어떤 것을 실감나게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삶이죠. 물론 너무 자기의 삶이 잘 될 때 하나님의 위로 별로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보통 사람들은요, 정말 위로받을 때가 때때로 필요해요. 몸이 약해서 위로도 필요하고요. 우리 자녀들 때문에 내가 너무 속상해서 위로받을 때도 있고요. 그것이 우리 보통, 보통 사람들의 삶 아니겠습니까? 더구나 어려울 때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위로해 주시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세밀하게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각자마다 사정은 다 다를 거예요. 그러나 내가 체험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너무 힘들 때, 정말 힘들 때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내가 다 가지고 있을 때 질투하지 않아요. 왜 질투를 하겠어요? <laughs> 내가 다 가지고 있는데. 언제 이런 마음이 듭니까? 야, 저 사람 얼마나 좋을까? 힘들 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사람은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그 마음과 질투는요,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은 얼마나 좋을까? 그렇잖아요. 자녀들이 다 잘 됐대. 뭐 자녀들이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다 잘 됐대. 또 그 사람은 새 집 졌대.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서 그 옆에 질투 비슷한 마음이 드는 것이 우리 삶이에요. 그렇잖아요. 사람이니까. 그런데요, 정말은 그때 하나님의 세밀한 은총의 손길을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내 마음속에 때때로 조금 질투심 비슷한 것도 생기고, 어떤 사람들을 볼 때 좀 부럽고, 저 사람 얼마나 좋을까 부러울 때, 그런데 하나님은 세밀하게 은총의 손길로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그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체험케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이 한 말씀이 심오한 말씀이에요. 심오한 말씀이에요. 기도하시겠습니다.